분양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당이죠. 평당 백오십만 원. 삼십이 평 아파트가 사천오백만 원 정도. 야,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사천오백이면 이게 빌라 가격도 안 되는데.
연예인보다 더 재밌는 부동산 전문가. 어려운 부동산을 쉽게 풀어주는 부동산 전문가. 김인만과 함께하는 부다방티비.
안녕하세요. 부다방티비 진행자 김인만입니다. 부동산 핫 이슈 속으로 들어가는 생생 현장 스케치 분당신도시 편인데요. 오늘이 분당신도시 삼 화죠. 삼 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는 정자동입니다. 정자동 나왔죠. 신기초등학교고요. 요 건너편이 분당중학교입니다. 정자동은 학군이 좋아요. 학군이 좋아요. 그래서 어, 늘 푸른 중, 백현중, 분당중학교가 공부 잘 시키는 중학교로 유명합니다. 정자동은 처음에는 서현 수내동보다는 약간 좀 딸렸어요. 약간 좀, 어, 상대적으로 약간 좀 떨어졌는데, 교통호재, 골드라인, 신분당선이 정자역으로 들어오면서 더블 역세권이 되면서 개과천선합니다. 정자동이 나-, 놀라보게 달라지게 됩니다. 엄청나게 좋아지죠. 이 교통의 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뒤에 보이시죠? 느티마을, 느티마을 삼 단지 있고요. 뒤편이 사 단지 있는데 용적률이 좀 낮아요. 그래서 좋은 아파트인데 리모델링을 뭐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뭐 정부에서 재건축 규제 완화해줘서 재건축 추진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재건축이 나을 것 같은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뭐 리모델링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데요, 궁금하지 않아요? 지금 분당신도시 집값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굉장히 비싼데 처음에 구십삼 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팔십팔 년도인가 팔십구 년도에 분양했을 때 분양가가 얼마인 줄 아세요? 맞춰보세요. 분양가 얼마? <laughs> 깜짝 놀라실 텐데. <laughs> 분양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당이죠. 평당 백오십만 원. 삼십이 평 아파트가 사천오백만 원 정도. 야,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사천오백이면 이게 빌라 가격도 안 되는데 사천오백만 원 정도에 분양을 했고요. 구십이 년도, 구십삼 년도에 입주할 때는 평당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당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한 일억 정도로 가격이 좀 오르기도 했습니다. 야, 진짜 그때 샀어야 되는데. 자, 타임머신 있잖아요. 백투더퓨처 타임머신 타고 돌아오면은 나 한 열 개 사고 싶네. <laughs> 진짜. 아, 너무 부러운데. 물론 화폐 가치, 인플레이션, 뭐 물가 상승 따져보면 또 뭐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의 사천오백하고는 다른 개념이지만, 그래도 열 배 생각해보면 사천오백이니까 사억 오천이니까 지금 사억 오천보다 훨씬 더 비싸니까, 그쵸? 그래도 많이 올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는 정자역입니다. 신분당선과 수인분당선 A 더블 역세권 정자역인데요. 자, 제가 친구 만나러 왔습니다. 어, 친구이자 제 소울메이트이자 제 동료이자 옛날 동료이자 저보다 나이는 많아요. 제 형이자 그렇게 좋은 벗인데 정자동에 살거든요. 지금 스타벅스에서 일하고 있는데 찾아가서 분당 주민들의 생생한 의견 인터뷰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어, 없네? 안 보이는데? 아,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걸러 가겠습니다. 이 층에? 알겠습니다. 아하, 다른 스타벅스에 있다고 합니다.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스타벅스가 이래 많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드디어. 다리가 아파 죽겠습니다. 자, 어, 분당 주민의 생생한 인터뷰를 따기 위해서 이렇게 정자동으로 달려왔습니다.
자리를 옮겨야 되나요? 예, 예, 예.
저기 앉아서 하죠. 아, 여기 좋다, 여기. 네.
여기 앉을까? 여기?
생생현장 스케치, 생생 인터뷰 따러 왔습니다. 정자동 스타벅스. 인사, 우리 이승면 대표님입니다.
아, 예. 저, 이- <laughs> 예, 이승면입니다.
네. 분당에, 분당에 거주한 지는 십 년.
예, 예. 십, 십 년 좀, 십한 오 년 되는 것 같아요.
이야, 십오 년이면 현지인 맞네.
십오 년. 예.
현지인 맞아요.
십오 년 된 것 같아요.
요즘 재건축이 핫 이슈입니다.
예.
재건축 빨리 될 것 같습니까?
아니, 재건축이 빨리 되긴 좀 어렵지 않을까요? 예.
이유는 인수위에서 빨리 추진한다라고 하는데.
어, 그건 그 생각이고, 자기들 생각이고, 자기들 생각이고, 자기들 생각대로 되는 게 뭐 마음대로 잘 되겠습니까?
<laughs> 자기들 생각. 빙고. 맞아요. 인생이 마음대로 안 되죠.
예, 마음대로 잘 안 되겠죠.
네.
저도 꿀떡 같습니다.
어, 빨리 됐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빨리 되면 좋겠죠.
네.
예. 근데 빨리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몇 년 정도 생각하시나요?
한 이십 년 걸리지 않을까요?
이십 년? 이야, 저보다 더합니다. 저는 십오 년 그랬는데 이제 이십 년. 사실 이게 저는 정상일 것 같습니다. 이십 년 걸리거든요. 일반적으로 정비사업이 십오 년, 이십 년 걸리기 때문에 딱 이 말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리모델링 추진하는 단지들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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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느티마을 리모델링 추진한다라고 했는데 리모델링 중단하고 재건축으로 갈까요?
그렇게는 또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재건축이 좋을 텐데요.
그, 어, 제가 뭐 알겠습니까마는 리모델링이 여기 분당에 진행된 게 거의 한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네. 리모델링이?
예, 리모델링 이슈가 된 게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이야, 십 년이 넘었다. 네.
그런데, 어, 아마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시장이나 리모델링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슈를 삼았던 사람들이, 예, 그렇게 진행한 지가 십 년이 넘었고, 분당에는 시범단지가 네 곳이 선정이 돼 있습니다.
네. 아, 이슈로 삼았다? 아, 네. 재건축?
리모델링.
리모델링 시범단지?
예, 예.
네.
경기도에도 제가 잘 모르겠는데 경기도에도 아마 시범단지가 몇 군데가 선정돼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 신도시가 만들어질 때도 시범단지는 상징성과 효과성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죠. 우리가 시범단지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어떻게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 제 생각엔 최소한 리모델링 시범단지는 리모델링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진행이 된다? 근데 주민들은 재건축하고 싶어서 뒤집지 않을까요?
어, 이런 게 있죠. 우리가 일정 돈이나 시간 이상을 투자하고 난 다음엔 본전 심리라는 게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이 진행된 지 한 십여 년이 지났기 때문에 지금 다시 번복을 한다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것, 분당의 리모델링의 어, 시범단지들은 평형이 다 작은 평형들이에요.
네. 네. 투자를 많이 했다? 네. 네네.
그 이야기를 바꾸어 이야기하면 재건축보다는 리모델링을 하기에 다소 유리했기 때문에 시범단지로 선정이 됐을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아. 그러면 용적률 인센티브를 줘서 많이 짓게 해준다면 평형도 넓히고 리모델링보다는 부셔버리고 새로 짓는 게 더 선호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럼 재건축을 했을 때 법이나 규제로 인해서 환수 여러 가지 것들을 풀어줄 수 있을까요?
네. 아, 여러 가지 복잡하죠.
그런 규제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새로 지으면.
그렇죠. 그러면 규제, 결국에는 규제가 풀려야 된다. 풀리면 가능성은 있다.
그렇겠죠. 그런 규제들을 다 푸는 걸로 만약에 특별법이 만들어진다면 모르겠지만, 그러면 제가 볼 때 만약에 일기 신도시에 그런 재건축을 하는데 모든 규제를 풀어준다면 다른 지역 있는 사람들은 병신입니까?
야, 결국에는 네. 아, 난리가 나겠죠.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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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형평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새 정부에서 규제 완화를 어떻게 할 것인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래 하면 재미없잖아요. <laughs> 배고파요. 우리 분당 현지인이 추천해주는 맛집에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시죠.
배가 고파서 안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자, 이렇게 정자동에서 생생현장 스케치 분당편 세 번째 시간 해봤습니다. 와, 이게 현지인 의견을 들으니까 더 생생하네. 그쵸? 좀 쉬다가 <laughs> 맛있는 거 먹고 네 번째 시간 미금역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